헤딩을 돌아보았습니다.
이따가? 아니, 항상 것만 안 던지면 돼. 파란색은 던져도 돼요. 너무, 너무 희망을 주는 거야?
일로 넣으면 돼.
아, 되게 예쁘다.
괜찮지?
되게 예쁘게 빠졌다.
응.
우와.
근데 앞을 보면 뒤가 매치가 안 되긴 해. <coughs> 내가 앞에 봤을 때 뒤가 저런 모양일 줄 몰랐어.
맞네. 되게 앞에는 되게 거대해 보인다.
<laughs> 맞지?
어.
그래서 뒤에 순간 보고.
설마 이거 우리 거야? 이랬는데 너무 작아.
왔다 왔다.
벽이요. 어디 가세요?
<laughs> 지나칠 뻔했네요.
도착! 오. 너무 무서워. 맛있겠다잉. 야, 이거 디저트 봐. 짱 귀여워. 디저트 하나 시키자. 이 빨간색 과일도 있었고 포도도 있었고 약간 지금 사과 갈변된 사과랑 청포도랑 <laughs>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얼음 적게 넣어서 그렇다고요.
아니에요. 몇 번 마신 거 아니죠?
아, 맛 보시고 주셨나 보다. 맛있나 없나.
어쨌든 예쁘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스콘이잖아, 얘.
아까 봤던 모양 그대로 준 거 아니야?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한적하기 좋네. 마실 나온 지은이. <laughs> 마실 나온 지은이.
바삭바삭해. <laughs> 제주도의 맛이 나왔습니다.
진짜. <laughs> 어머머. 안녕.
귀여워. 여기 흰색.
귀여워.
여기 천사가 이렇게 탁 찍었어. 모든 게 궁금할 나이.
콕인가?
아니요. 사이즈 S야. 귀여워.
<laughs> 귀엽다.
<laughs>
떠나요. 왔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여행 한번 하기 힘들다.
드디어 왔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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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귀엽다.
집 냄새 난다.
어. 우와.
일본 집 냄새. 우리가 이틀 묵을 숙소입니다.
귀여워. 아, かわいい. 우리 일본 할머니 집 같다. 여기는 우와.
좀 독특한 구조네.
건식이다, 건식.
진짜?
우와. 변기 하나 있고, 아이고, 2층 있고. 와, 우리 집 이랬으면 좋겠다. 되게 좋다. 우와. 아늑해. 여기 샤워실 같은데?
오.
어, 맞네. 거기도 변기 있네?
거기도 있어?
응.
5명까지 더 가능하다던데.
와, 밥솥도 있고 다 있네, 웬만한 거.
얘는 예진이가 잘 방입니다.
저 변기 가기가 힘든데요, <laughs> 생각보다?
아, 여기 봐. 우와, 소파도 있어.
아늑해. 우와. 귀엽다.
TV도 있다.
태양광 저기 하나 다 해놨다.
맞네.
<laughs> 로봇이냐고.
왜냐면 이거 내가 기다린 거야.
우와! 우와. 와, 선비라. 와, 너무 예쁘다.
어우, 빵댕이가 크시네요.
점 알려드립니다. 네, 입장하도록 할게요.
우와. 우와. 뭐야? 야, 너무 무서워. <laughs> 완전 무서워.
신기하다. 니만 컬러 있어.
그니까. 신기하다. 예쁘게 나와. <gasps> 진짜 신기해. 이거 봐. 다 회색이야. <gasps> 우와. 온통 회색이야. 무서워.
여보세요?
무서워.
들리나요?
근데? 뭐 깜짝이야. 우와. 우와. <laughs> 개쩐다. 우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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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계단 손잡이를 잡으래.
찍고 있나요? 조심히
응.
왜?
뭔가 비 올 것 같아.
흔들리는 거야?
문이 열리네. 와. 와. 여기가 파라다이스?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
여기가 바로 우리가 꿈꾸던 꽃밭이야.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약간 힐링돼. 꽃잎 떨어진 거 봐도 약간.
아, 근데 약간 공포증 올 것 같다. <laughs> 공포증처럼.
<laughs>
꽃잎 공포증.
근데 진짜 예뻐. 애들이 진짜 좋아할 건데. 애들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디야? 어머, 어머. 끝났다. 응?
별로.
약간 4D 보는 느낌.
아래 끝났습니다.
3D. <laughs> 오, 씨, 갑자기.
뭐야?
갑자기 초대 가수. <laughs> 초대 가수. 프로듀스 101.
내가 바로 주인공.
<laughs> 와, 와, 와. 저기 앞에서 <laughs> 춤추면 되는 거야. 춤추면 되는 거지, 저 앞에서. <laughs> 야, 잘 나와. 이거 봐.
귀여워.
짱이다, 여기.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다. 오, 괜찮은데?
<laughs> 들어가나요, 혹시? <laughs> 빠져서 들어가나요, 혹시? 왜 넘어지? <laughs>
잡으려고 한 거지. 넘어진 건 아니야. 내가.
완벽했다. 완벽했다.
미안해, 갈대야.
괜찮냐? <laughs> 와, 빛이 완전 그거네. 짱 두꺼워. 진짜 두꺼워.
밥 먹고 스벅 들려서 바질토마토 이거 내 최애 베이글.
오, 처음 보는
맛있더라 진짜. 응. 바질을 좋아해서.
우리 이름 뭐지? 무슨 즈, 엘즈.
엘즈. 오늘도 쑥떡 프라푸치노. 진짜 제주도에만 있으니까 이게 있을 때 많이 먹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갑시다! 출발! 편의점 사러 왔습니다. 내 사랑 김치 오모리. 와, 여기에 이런 리모컨이 있어요. 넷플릭스도 됨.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돼 있어. 각 방마다 로그인을 해주셨어. 쫄잖아! 브런치. <laughs> 브런치를 먹습니다.
연출했어야 됐나?
네. 어제 노형마켓 가서 갑자기 산 동백 립밤이랍니다. 화장실.
모닝 서플라이.
<laughs> 내 표정. 나도 상상가. 이게 뭐야 이게?
거의 남친 노릇 다 해주고 있대 지금. <laughs>
그니까. 또 이러면 또 동생이 뭐라 한다고 내 동생이.
무슨 소리? 응.
귀여운 지은이. 오늘 룩 뭔가요?
오늘은 학생룩이에요.
학생 룩이에요? <laughs> 뭔데 그 발걸음. <laughs> 왜 가방은 안 갖고 다니세요?
귀찮아서요.
<laughs> 쿨하시네요?
뭐 있나요?
<laughs> 내가 운전해, 네가 운전해.
그거지 뭐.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동화마을 같아 여기.
맞지?
응.
짱 예쁘다.
갑시다.
그럼 어디 가요 우리?
밥 먹으러요.
<laughs> 왜? 갔던 기억나는집을 갈 거예요 저는.
기억나는집. 진짜 기억이 나서 가는 중입니다.
맞아. 해물탕집. 우린 술도 한 모금도 안 마셨는데 놀러 와서. 맞아. 어그를 신고 지금 운전을 하는데 너무 힘듭니다.
아이고.
지금 중심이 안 잡혀.
힘을 줬는데 준 건가?
지금 땀이 너무 차 지금.
<laughs>
지금 어그 안에 땀이 한가득. 날씨도 오늘 되게 우리가 날씨 빨이를 잘 봤네.
맞아. 날씨는 좋아.
제주도 와서 한 번도 바람 막 춥고 비 오고 그런 적이 없었어.
바람도 거의 안 맞아본 것 같은데.
최고임 최고. 정말 우린 날씨 요정인가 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쑥떡 먹고 싶다, 맞지?
오늘도
쑥떡 프라푸치노. 쑥떡 프라푸치노가 진짜 존맛이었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진짜 1일 1 쑥떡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할 거지.
할 거지, 할 거지. 오늘은 좀 먹을 게 많은 것 같아, 왠지. 마지막 이제 하룻밤을 보내야 되니까.
맞아.
왠지 모르게 앞에 차 너무 늦게 가고요. <laughs> 옆으로 가려고 해도 못 가고요, 지금.
어, 가요 이제.
예.
여기 이제 뭔가 서귀포 느낌이다.
안돼. 맞지?
응.
전복 근데 안 먹어야 되는 거 있지 않나? 잎 같은 거?
그 중간에?
어. 전복 짱 큰. 꽃다락! 우와, 귤꽃다락!
어, 갔다 오세요. <laughs> 네.
귤꽃다락이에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문 열어줘야 돼, 니가.
음.
이거 보여주세요. 너무 귀엽죠? 갑시다. 일단은 놔두고 여기가 바로 우리 자리입니다. 아늑해요. 자리가 없는데.
맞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리또 너무 맛있다.
그러게.
이게 뭐야, 애기귤. 이지은귤. 이지은귤. 이제 우리 먹으러 갈까요?
네.
오, 한 번에 베어져. 투명해. 홍시 같죠? 양갱이 아니야. 푸딩 같아.
깰리?
맞지?
응.
푸딩이네.
음.
이건 청귤 무스 케이크고, 요거는 귤 양갱입니다. 근데 푸딩 같아요. 여기는 시그니처 같은데 녹차? 제주 녹차 슈크림 라떼? 요거는 달까봐 아메리카노로 시켰습니다. 메뉴 최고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입니다, 여러분. 제 스토리. 여기에요? 우와, 짱 귀여워. 소품샵 왔습니다. 지은이랑 나랑 통하는 게 많네요. 소품샵도 좋아해요.
맞아요.
그럼 소품샵으로
가가싱!
지훈이 지훈. 은갈치요?
갈치구.
갈치.
이지구. 이지구.
이건 뭔가요?
라면. 라면이야.
새우탕 나는 라면. 나는 할머니 거랑 아빠 거랑 엄마 거랑. 우선 쇼핑을 끝내고 다음 목적지는 근데 너무 빨리 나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몇 시냐? 우와, 올레시장.
아, 저기도 공영주차장이 있다.
아, 1, 2, 3, 4. 얼레. <laughs> 왜 코맹맹이 소리 내는데?
네. <laughs> 코맹맹이가 포인트라고요, 언니.
포인트라고요. 이거는 좀 심하다.
이 정도는 소주 한 병.
이거 뭔데?
있잖아. 이거 내 거로 사가고, 이건 네 거로 사가고.
너무 귀엽지? 우리 이거 들고 다니면 되겠다.
이잔 내잔.
어디든지 가면은 이제 난 이 잔으로 할 거야 이러면서.
맞아. 나도.
라면 사러 왔어?
네. <laughs> 애기 어디 갔죠?
또 사재기 합니다. 이건 우리 할매 줄 거예요, 양갱. 짠! 부부 특별 할인. 지은이 와야 함.
진짜 우리 신혼부부인 척.
<laughs> 지은이 이제 스냅 사진 찍고 와야 함. 너무 쫀득쫀득해. 오메기 떡이다, 오메기 떡. 우리 엄마 오메기 떡 좋아하는데.
저거 세 가지.
55원 나왔습니다. 기다리는 중. 이제 요거는 야식으로 먹을 거고.
맞아요.
이제 우니 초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우리의 야식.
맞아요.
맥주 못 먹어서 아쉽. 우와, 여기 멋있다. 이공이시 도착! 어디야?
네?
맞아. 여기가 맞아? 여기가 맞아?
맞겠지 뭐.
여기가 맞아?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여기 맞아? 어디야, 정말.
201C가 보이시나?
없는데요? 없는데요? 이공이시. 아, 여기네.
여기 아니야? 맞네.
<gasps> 여기구나.
맞네, 맞네.
여기 되게 화려하다.
저희 성게초밥 4피스짜리랑요.
네.
이공이시 초밥.
이공이시 초밥 이렇게 두 개 준비해 드릴까요?
네네.
네.
네.
너무 예쁘다.
시메사바라고 하는 고등어, 갈치, 연어마귀, 성게 군함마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감태를 올렸고요. 두 가지는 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올라간 성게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남원에서 나온 성게를 사용했고요. 그 밑에 빨간 살이 보이는데 그거는 참치 등살이랑 뱃살을 같이 다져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아래쪽에 보시면 딱새우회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 세 가지를 한 번에 싸서 드시면 되는데 감태를 드실 때는 감태향이랑 성게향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간장에 찍지 마시고 그냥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시그니처 우니. 이거 먹으려고 우리 얼마나 기다렸냐, 아침부터. 나도 그렇고 우니 먹어봤어, 근데? 너도 우니도 처음이야? 고등어도 우리는 처음이고 우니도 처음입니다.
과연 빌릴까요?
그니까 살짝은 비리겠지? 그래도. 근데 맛집을 왔으니까 우리가 첫 그거부터 맛있기를 바랍니다. 이거 찍어.
응, 불렀어.
너 안 찍는다?
응.
어때요?
음.
네, 잘 드셨습니다.
오늘 이거는 내가 먹을 거. 매실차, 오미자차, 한라봉차. 이거는 엄마 아빠 집에 갖다 줄 거. 이거는 내 전용잔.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샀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산립 타르트 3개. 이거는 티. 집에서 먹을 거. 이거는 할머니 갖다 줄 양갱. 헤헤. 후라이팬에 한번 데쳤어. 바이바이.
귀여운 시장. 풀룩. <laughs> 노천탕. 신기하다. 들어가 보자. 궁금한 건 못 참지. 아, 차가 씨. 우리의 마지막 쑥떡 프라푸치노입니다.
이쪽 가운데로 해서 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